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KBO 리그 한창 초반 경기를 치르고 있는 한화 이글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한화 이글스가 좀 초반 성적이 좋지 않으면서 팬들의 실망감이 큰데, 저희가 생각을 해보기로는 한화 이글스가 지난해하고 똑같이 최하위에 머물거나 정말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일 만한 팀은 아니다, 이대로 죽을 팀이 아니다 싶어가지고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노시환의 각성, 채은성의 합류. 한화 이글스의 타선은 사실 지난해 대부분의 지표에서 최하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나쁘게 말하자면 다른 팀의 쉼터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좋지 않았는데요. 야구는 결국 쳐서 점수를 내야 이기는 거죠. 아무리 오타니가 무실점 경기를 해도 에인절스가 점수를 내지 못하면 오타니가 승리를 거둘 수 없듯이 야구는 결국 점수를 내야 이기는 팀인데, 올 시즌 한화는 그런 면에서 보면 지난해보다 훨씬 낫습니다. 일단 중심 타자인 노시환이 작년과는 다른 노시환이라고 보면 됩니다. 몸무게부터가 확 빠졌죠. 노시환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정말 야구에 어울리는 몸을 갖게 됐고, 그에 걸맞게 자신감도 올라갔는지 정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시환의 이런 초반 기세가 지속된다면 한화는 든든한 중심 타자를 얻을 수 있게 되고, 또 노시환만 있는 게 아니죠. FA로 데려온 채은성이 수비 쪽에선 조금 불안하더라도 타격에서는 확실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노시환이 만들어내는 찬스를 채은성이 뒤에서 해결해주는 그런 좋은 그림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노시환과 채은성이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한화는 적어도 지난해하고는 다르게 확실한 중심 타선을 가지고 있는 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점수를 많이 낼 수 있는 야구, 충분한 점수를 낼 수 있는 재밌는 야구를 할 수 있습니다. 슈퍼스타 문동주의 존재. 한화 이글스에겐 정말 안 좋은 소식이 개막전 1선발로 나갔던 버치 스미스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1선발이 누우면 보통 한화뿐만 아니라 어느 팀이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한화도 실제로 킹험이나 카펜터가 제대로 된 역할을 못해서 성적을 못 낸 시즌이 있었는데 그때하고는 다릅니다. 스미스가 누웠지만 성적을 낼 수 있는 요소는 있습니다. 바로 문동주의 존재 때문인데요. 작년에 후반기부터 선발에 합류했던 문동주는 최고 155의 빠른 볼, 그리고 변화구의 완성도, 2년차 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슈퍼스타의 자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에이스가 될 수 있는 문동주가 부상만 조심한다면 외국인 투수의 공백을 메워줄 1선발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스미스의 공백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도 않고, 또 문동주를 중심으로 선발진이 버티는 동안 버치 스미스가 부상에서 회복해서 돌아올 수 있고, 막말로 버치 스미스가 다시는 못 일어나고 회복을 못한다 하더라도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난해처럼 한화가 외국인 선발 투수가 부상을 당했다고 해서 앉아서 덮어놓고 당하지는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불펜. 사실 한화이글스가 지금 성적이 안 나온 이유는 타선도 문제도 아니고 선발 문제도 아니죠. 불펜이 너무 안 좋은데 이 부분은 조금 달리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불펜의 반등 요소가 큰 건 아닙니다. 마무리로 내정됐던 장시환의 구위가 정말 많이 떨어져 있고 경험치가 많은 주장 정우람은 이제 중요한 역할을 맡기기에는 나이가 좀 많이 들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등 요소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김서현 선수를 벌써 올리기에는 이 선수는 육성이 필요한 선수고 아직까지는 완성이 되지 않은 신인이기 때문에 조급하게 올릴 수는 없기 때문에 뭔가 믿을 구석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좀 달리해보면 한화가 지금 우승을 노리는 건 아니죠. 어떤 팀이건 목표는 우승이지만 현실적으로 10위에서 바로 1위를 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5강을 노린다고 하면 불펜이 조금 약한 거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발과 타선이 잘만 돌아가면 불펜이 아쉬워도 5강에 간 사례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문동주와 노시환의 중심이 되는 선발과 타선이 잘만 돌아가면 불펜이 안 좋아도 언젠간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불펜 방아로 1, 2점 차 패배, 연장전 패배가 너무 많은데 이런 부분은 다르게 보면 운이 조금 따르면 이런 경기는 잡아낼 수 있고 또 타선이 잘 터지고 선발진이 잘 막아주면 매 경기를 접전으로 안 가도 되기 때문에 그런 경기에서 승을 차곡차곡 쌓는다면 5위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 않나, 적어도 지난해처럼 꼴찌에 머무를 팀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중요한 선발진과 타격만 잘 유지한다면 승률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한화가 초반에 힘을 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프런트 입장에서는 버치 스미스의 대체자 여부를 빨리 찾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스미스가 회복한다는 확신이 있다면 누가 뭐래도 밀어붙여야 되겠지만 스미스가 계속해서 몸 상태 이상을 보인다면 생각보다 빨리 이렇게 교체를 결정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화이글스에 대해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재미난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항상 큰 힘이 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야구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